아미타불을 생각하며 극락세계를 조성하는 마음. 그래서 탐진치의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세속의 법과 출세간의 법을 모두 담담히 바라보아야 합니다. 임종할 때 탐욕의 생각이 일어나면 아귀도에 떨어지고 지옥도에 떨어지며 어리석음의 생각이 일어나면 축생도에 떨어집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래서 평소에 아미타불을 생각하며 경전에 나오는 아미타불의 극락세계의 장엄함을 생각하고 아미타불의 지혜와 복덕을 생각하며 아미타불의 다양한 장엄함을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이 마음을 극락세계로 조성하는 것이며 우리가 이 하루를 헛되이 보내지 않는 방법입니다. 오늘 하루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저는 오늘 하루 동안 극락세계를 조성하고 부처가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염불하는 것이 곧 부처가 되는 것이며 염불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부처가 되는 것이니 다른 것을 하면 안 됩니다. 전곡노화상.